아니, 기뻐. 금방 이거 특히 이건 금방
대전을 찾은 승객들이 이동을 위해 잠시 보관해둔 것으로 보입니다. 것 같은데요. 성심당 대전역사 내 계약이 지난달 만료되면서 코레일이 새로운 임대사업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로가 바뀌어서 좀 힘들다.
안녕하세요.
이번 정류장은
네. 우리 친구들이 아는 향은 뭐가 있을까?
복숭아향.
복숭아향. 그리고 우리 오늘 만들기 들어가기 위해서 선생님이 짧게 설명을 하는 거야.
먹는.
친구야,
얘들아,
앞에 보세요. 우리 선생님이랑 PPT 선생님 약속할게. 우리 5분만 딱 집중합시다. 알겠죠? 그러고 바로 만들기 들어갈게. 우리 봄을 생각해봅시다. 이거 뭘까요? 벚꽃. 우리 벚꽃 뭐라고 하게요? 얘는 벚꽃인데 벚꽃 우리가 cherry blossom이라고 해요. 그쵸? 그런 향 들어봤죠? 그리고 우리 여름에는 요거 아까 친구들이 말한 장미향 이런 것도 있고, 과일향. 우리 향수 같은 데에서는 꽃향기도 있지만 우리 먹는 거에서는 과일향도 많이 있어요. 까지 하면 우리 이번 수업 1호는 마치고 우리 오늘 1, 2교시 진행할 거잖아. 첫 번째는 우리 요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디퓨저를. 알겠죠? 두 번째 시간에는 석고 방향제를 만들게요. 그러면 네, 질문이요. 4학년 이제 메시지 택 꾸미는 시간은 마무리할게요. 우리 더 하고 싶은 친구들은 디퓨저 만들고. 여기도.
저기 쳐도 돼요?
그럼요.
쳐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진짜요?
우리 친구들, 우리 그 다음 시간에 만들 거 설명해 줄게요.
차렷! 공부! 선생님께 인사! 안녕히 가세요.
수고했어요. 안녕. 감사합니다. 여기요.
안녕하세요. 빙수 포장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업할지 우리 방법을 알아봅시다. 요 중앙에 붙은 요거 혹시 용도가 뭔지 알까요? 그치, 팔레트야. 우리 오늘 총 몇 가지 색깔을 쓸 것 같아? 그치, 세 가지, 네 가지긴 한데 여기 위에 그라데이션은 선생님들이 해줄 거야. 그래서 친구들은 뭘 하면 되냐면 요 파란 색깔 지구 하나 할 거고요. 그리고 초록 색깔 석사 하나 할 거고, 그리고 주황 색깔 사람, 이렇게 총 세 가지 색깔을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서 선생님이랑 규칙을 정할 건데 요 중앙에 있는 팔레트를 이렇게 3등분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지금 물감 짜주실 건데 여기다 파랑 물감, 주황 물감, 초록 물감을 짜면 이 물감을 나중에 톡톡톡 할 때 바로 이 옆에만 톡톡톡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같이 섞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그치? 색깔이 섞이면 이쁘게 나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꼭 짝꿍이랑 같은 장소 찍는 거야. 여기다가 요 색은 여기다가, 요 색은 여기다가, 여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고.
봐봐요. 옷을 받으면 여기 스티커가 있을 거예요. 이거 잘 봐야 돼요, 친구들.
아, 네, 고맙습니다. 그냥 그거만 그림책만 더 하면 되나요? 아니, 어차피 한 번만 왔다.
네, 그 5m 더 가면 돼요. 어디가 4예요? 고기? 네.
그냥 4.1m 정도 이렇게 하고
네, 요쯤 하고 그러면 5m 더 가시면 돼요.
5m 더 갈게요.
네.
고추 2개. 3개 2,000원?
네.
오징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야미. 너 오래 걸렸어.
응?
음. 마늘 맛이 맛있다.
나 그래서 오늘 아침에 뭐 해먹을까 하다 순간적으로 어? 닭강정 남았다. 두 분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장하게.
세상 간단하게 우리 먹어야지.
오, good. 짠해줘. 3만 원.
가자.
정렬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자, 가봅시다. 네.
릴렉스.
우리 저희 12시 30분부터 해요.
지금 몇 시야? 8분 남았다.
응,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높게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이야!
반대쪽에도 해주세요. 볼터치.
우리는 동그라미를 만드는 거니까.
꼬꼬꼬.
아, 정말요? 이거, 아, 본드로.
잘했어요. 우리 그럼 여기서 핀 하나 가지고 옵시다.
이런.
한 번 더.
아까 너무 마르고
잘했어요.
아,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
이거 안 썼지?
네. 하지만 나는 안 웃어.
당당히 저랑 지는데 광명에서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
너는 이거 입고 맞고. 자, 여러분들 티셔츠 받으면은 이렇게 찍으면 잘 못 찍은 거야. 알았어요? 알았어? 보여줬어요, 분명히. 이렇게 여러 번 세게 찍어야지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찍으면 옅은 색부터 진행하고 그 다음에 진한 색을 할 거야. 그럼
잠시만 안내할게요. 선생님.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티셔츠 만들기 수업할 건데요. 이건 뭐예요?
다들 술 따랐나요?
네.
자, 한 잔들 합시다. 고생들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마시고 먹는 거야.
학원이 너무
아, 근데 그게 기분이 너무 안 좋아져서 제가 그렇게 말을 하면 오히려 거기서 큰 소리.